간만에 신상품이 입고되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아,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아이들을 보여드립니다. 아, 멀로 철화 소품 들어왔고요. 멀로 철화를 제가 키워보니까 하기야 제가 멀로도 잇꽂이를 예전에 많이 했었거든요. 저는 멀로하고는 좀 맞는 것 같습니다. 아, 멀로 철화는 제가 어, 좀 이렇게 키우는 게 자신 있어서 어, 멀로 철화를 이저, 이번에 한 오십 개 정도 입고를 했어요. 그래서 한번 대품으로 좀 키워보려고요. 어, 이렇게 멀로 철화들 너무 꼼꼼히 이쁜 이들이 이렇게 왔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아우, 이번에 화이트 팜 철화 정말 너무 좋은 아이들이 이렇게 왔네요. 정말 너무 마음에 듭니다. 화이트 팜 철화 정말 마음에 드네요. 화이트 팜 철화. 어, 진짜 뭐 어느 정도 조금만 더 크면 대품으로 급성장할 것 같습니다. 아주 멋진 화이트 팜 철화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보시면 이제 멀로, 멀로 철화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지금 보시면은 요거는 어 제가 스타마크 철화가 없어서 지금 제가 일단은 스타마크 철화를 한 두 개 정도 갖고 와봤고요. 어 지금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음, 요 아이는 지금 보시면 블랙 캐시미어 철화입니다. 아주 짱짱하니 좋은 아이들이 왔고요. 근데 요 아이들을 금방 지금 팔지는 못해요. 왜냐면은 지금 날씨가 워낙 조금 이렇게 습하고 그러기 때문에 아, 제가 그 판매 동영상은 조금 더 기온이 안정되면 팔월 십오일 이후부터 판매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어, 매니아분들은 상당히 좋아하시는 홍등도 왔습니다. 홍등도 가격이 조금 내렸더라고요. 홍등 이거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이게 신상품인데요. 가격이 너무 싸고 괜찮아요. 요거는 이름이 에블린이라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게 에블린. 근데 지금 이게 신문지에 가려서 잠깐만요. 어, 에블린이라는 아이인데, 어, 상당히 이, 지금 받아보니까 어, 요 아이도 상당히 이뻐서 이렇게 군생으로 키우면 예쁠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은 가격대가 너무 쌉니다. 팔천 원인가 좀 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링고스타가 있기는 한데 조금, 아, 그래도 좀 크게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얘를 한번, 어, 제가 한번 시켜봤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주피터 이렇게 중대품도 왔습니다. 아, 주피터 중, 중대품. 주피터도 참 예쁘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이제 이렇게 이번에는 멀로 철화하고요. 이렇게 멀로 철화하고 이렇게 주피터, 아, 그, 이, 뭐더라, 이름이? 어, 화이트, 화이트팜 철화가 이렇게 왔습니다. 아, 정말 상태 너무 마음에 드네요. 화이트팜 철화. 행복합니다, 여러분. 아, 아직은 판매를 못하고 뭐 팔월 한 십오 일 넘어서 제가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 이렇게 보시고 여러분, 아, 이렇게 이쁜 아이들 보시고 행복해 하시, 행복을 좀, 어, 이렇게 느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어, 판매는 제가 조금 더 이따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음, 내일 찾아뵐게요. 아우, 아무리 봐도 진짜 스타, 아니 저기 뭐더라? 예, 화이트팜 철화 너무 좋다. 행복하네.